두 사람이 의합지 못하고야 어찌 동행하겠으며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할 수 있을까요? 나는 좌로 갈 거야 했는데 상대방은 우로 가겠다고 할 때 동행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서로의 뜻이 맞아야 동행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은 의의 길로 인도하기를 원하시는데 인도를 받는 자가 거부하거나 게으르거나 안일하게 생각하며 걸어가길 거부한다면 어찌 동행이 가능하겠습니까? 주님과 동행한다는 말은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한 가지 목적으로 서로 같이 길을 걷는다는 말입니다. 성령님과 내가 함께 좁은 길을 걸어가는 것이 동행입니다. 신자 중에도 여전히 좁은 길을 걷지 않고 있는 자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자신은 좁은 길을 걷고 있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좁은 길이 무엇인지 경험해보지 않으면 그 지식이 추상적이기 때문에 무지로 인해 착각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분들은 당연히 좁은 길을 걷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차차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좁은 길로 인도해 달라고 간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앙의 연수가 오래되었음에도 여전히 성장하지 않고 젖먹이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다면 주님과 참 동행하고 있는 자가 아닙니다. 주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속사람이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됨으로 내면의 변화를 이루고 지속적인 성장을 이루고 있을 것입니다. 세상의 영을 쫓는 육신적 그리스도인은 변화될 수 없습니다. 눈의 즐거움, 마음의 욕심, 쾌락, 정욕을 쫓아 살기 때문에 변화되지 않는 이유입니다. 최근 어떤 자매님께서 꿈을 하나 공유하셨는데요. 그 꿈을 보니까 이제 좁은 길로 가게 될 거야 라고 알게 하시는 꿈이었습니다. 그동안 넓은 길을 걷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꿈을 통해 자신이 넓은 길을 걷고 있는지 좁은 길을 가고 있는지 알게도 되는 것이죠. 아직 불시험을 받지 않았거나 연단을 통한 극심한 고통 가운데 있지 않다면 넓은 길을 걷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분과 동행하려면 내 뜻, 내 계획, 내 방법, 내 생각, 내 감정들을 내려놓고 그분이 원하시는 방법과 뜻대로 걸어가야 합니다. 그분 뜻대로 인도받지 못하고 내 방식을 고집하고 있거나 불순종하고 있다면 결코 동행하고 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전히 넓은 길을 걷고 있는 것이죠. 그분이 인도하시는 대로 내 뜻을 접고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을 동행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동행하면서 자기가 부인됨으로 내가 죽고 그분과 하나 되어 연합을 이루게 되는데 이렇게 동행 연합을 이룬 자들이 휴거됩니다.
그분의 음성을 들어야 순종하며 동행할 수 있겠지요. 음성을 듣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순종하고 있다고, 좁은 길을 걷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과 참 동행을 하고 있는 자들의 내면에는 기쁨과 평안, 행복과 안식이 있습니다. 날마다 그분의 음성을 들으며 순종하고 계십니까? 그분의 인도를 받고 계십니까? 이 부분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과연 동행하고 있는가? 동행하는 과정 중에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말씀이 없으실 때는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어야 불시에 테스트 받게 될 때 잘 준비됨으로 통과될 수 있겠지요. 누구나 이런 메시지, 설교를 들으면 지식이 머리에 저장됩니다. 이런 지식은 추상적인 하나님을 아는 것이지 경험되어진 실증적, 체험적, 인격적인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신자는 추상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삶에 경험되어지고 그분의 은혜로 깨달아지면서 인격적인 하나님을 경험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지식이 체험되어져야 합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말씀과 같이 되려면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회개하고 보혈로 씻음받으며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받을 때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게 됩니다. 구습을 따르는 것, 육신의 소욕을 따르는 것, 옛자대로 탐심, 탐욕, 방탕, 술 취함, 음란, 거짓말 등을 행하는 것을 세속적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옛사람을 참 회개를 통해 벗어버릴 때 예수님의 마음을 갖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자기를 부인하며 주님과 동행한 자들이 의와 진리를 따르며 거룩함을 입게 됩니다. 신앙생활이 교회만 다니면 되는 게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만 해서도 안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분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것, 그 믿음의 발을 내딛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내면의 두려움보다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돌파해 나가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자기 부인을 어렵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면 됩니다. 이렇게 순종하는 자들은 마음이 낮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지금 순종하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의 내면이 죄가 사함받은 것은 아닙니다. 그렇지요? 죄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절대 타협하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보혈로 씻음받고 죄가 끊어지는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회개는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하루 종일 앉아서 입술 회개한다고 그 죄가 사함받는 게 아닙니다. 거짓말을 회개했을 때 그 죄가 끊어져 다시 거짓말하지 않게 되는 것, 그것이 참된 열매요 회개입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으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게으르지 말고 자신을 엄히 채찍질하며 성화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을 잘 계획하셔서 영적 진보가 있는 한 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이천삼십 년까지 그들의 아젠다를 이루려고 철저하게 계획, 실행하며 살아갑니다. 아무 생각 없이 세상 풍조, 생활의 염려에 떼물려 사는 것이 아니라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를 대비하기 위해 잘 준비되어야 합니다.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할 것이 아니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